이번 순서를 빛내주실 사교댄스 시연자는 우아한 춤사위와 편안한 그루브 리듬으로 시작해 때로는 살랑살랑 지려밟듯 부드럽게 전개하다가도 강약 조절과 완급을 완벽히 조율하며 수준 높은 춤사위를 선보여주는 매력의 소유자 이은수와 김향순 두 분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충남 당진에서 온 이은수.
김향순입니다.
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 춤생 춤사에 출연해, 출연하게 돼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두 분의 춤사위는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. 노련함과 세련미가 돋보이는 멋진 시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정말 그렇죠. 차분하면서도 강렬함을 잃지 않는 두 분의 춤사위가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하네요. 사교 댄스 지루박을 추시면서 어, 특별한 에피소드, 즐거웠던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있을까요?
네, 저는 지루박을 하면서 음, 제가 초보 시절에는 저기 그 깊이를 몰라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로만 보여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어, 오랫동안 어, 이제 시연도 해보고 이러면서 아, 지루박도 정말 예술적인 감각이 있구나. 또 어, 사람에 따라서도 또 시연자에 따라서도 또 지루박 희겨나 모든 것이 감정까지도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 춤 속에 모든 종합예술이 녹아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그렇죠. 지루박은 우리 그 아메리칸 스타일의 댄스 jitterbug이나 자이브에서 three step을 one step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머리가 좋아요. 오십 년대 자유부인에서 그 이제 출발했거든요. 우리 소셜이. 그 저거 뭐 대중 댄스지만 뭐 일본 오사카 같은 데서 우리나라 많이 하고 그 여름 방학, 겨울 방학 때 보면 그 외국은 수업료가 비싸니까 우리 내국에 들어와서 수업을 받고 가는 분들 많고 신발도 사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.
음악과 춤이 이렇게 완벽히 어우러져 마음을 울리다니 놀랐습니다. 두 분의 호흡과 감정 표현이 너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.
음악에 따라서 움직이는 두 사람의 몸짓은 어찌 보면 단순한 춤을 넘어서 감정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깊이가 보는 사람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하고 묵직하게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을 울림을 주고 있네요.
근데 이번 춤생 춤사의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우리 사회자님과 이게 여기 관계자께서는 어떻게 전국의 고수를 인물 심사를 다 하고 데려오신 것 같아요. 전부 다 늘씬하시고 남자분들 다 미남이시고 춤 잘 추고 이런 분들만 섭외하신 것 같아요. 아주 멋지네요. 좀 이렇게 매니아인데도.
어, 남자 시연자분은 대회를 많이 참석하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뭐 하나 어, 이렇게 뭐 아주 자연스럽게 잘 이끌어 주시고 또 여자분은 거기에 따라서 움직여 주시고 아까 지루박 할 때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또 아름답게 표현해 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대동 춤지, 춤지도가 아니라 리콜의 춤지도가 있는데요. 그 서해말트, 당진, 서산 그쪽하고 이제 충남, 아산 지역, 천안 지역 그쪽 멤버들이 굉장히 춤이 실력이 많고 벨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음.
이분들도 그쪽 라인이에요.
영영 못 잊을 거야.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아주 훌륭했습니다. 우아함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며 우리 모두를 매료시키기에 충분하였습니다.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흐르다가도 강약 조절과 완급 조절, 조율로 완성된 고품격 댄스로 예술의 완성도를 보여준 이은수와 김향순 두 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이은수와 김향순 커플의 사교 댄스 시연, 어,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?
네, 하여튼 예, 이 회차를 거듭할수록 좋은 뭐 발군에 정말 실력이 있는 분들이 저하의 고수들이 나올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갈수록 정말 감동스럽고 정말 가슴이 뛰는 그 시연을 보게 되네요. 정말 훌륭한 시연을 잘 보았습니다.
네, 저도 어, 두 분의 시연 부드럽고 아주 어, 편안한 마음으로 시연을 해주신 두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잘 보았습니다.